지금 1대1로 뭔가 교전 컨트롤에서는 계속해서 이제 플라이 선수가 이기니까 FoCuS 선수한테 이제 좀 아이템도 좀 따라주고 피해도 좀 안 받고 이런 식으로 흘러가야 된다고 말씀해 주시는 거죠.
네. 네.
자, 네 번째 경기는 테레나스 스탠드입니다. 테레나스 스탠드 이제 바뀐 맵이죠.
그렇죠. 이게 바뀌었기 때문에 방금 했던 얘기들이 더 맵에 녹아나는 거예요.
네.
왜 그러냐면 예전 테라나 스탠드는 약간 알맹이가 빠진 그냥 소소한 맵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빼먹기를 해도 앞마당 빼먹기가 가장 크거든요.
네.
그게 각자 먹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서 아이템의 유불리가 크게 벌어지지 않으면 그 이후로 사냥에서는 거의 비슷하게 흘러가는 양상인데, 이게 패치된 이후로 테라스탠드가 사실은 예전처럼 연구소 빼먹기는 좀 어려워졌지만 그 외 지역들이 빼먹을 게 너무 많아요. 그리고 그 빼먹을 수 있다는 얘기는 다르게 표현하면 스틸할 수 있는 장소도 많다는 얘기거든요.
네.
블랙마스터의 어떤 윈드 워크를 활용해서 누가 좀 더 좋은 민첩한 움직임을 보여주느냐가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경기 준비됐다고 합니다. 경기 보러 가시죠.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2018 AWL 시즌 2 16강 마지막 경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현재 11시 빨간색 오크 플라이 선수, 그리고 5시 파란색 오크 FoCuS 선수입니다.
테라스탠드가 이거 위치 맵이나 메인 베이스 그 뭔가 creeping 지역의 이런 위치가 다 바뀌었잖아요.
네.
맵도 지금 위로 구석지로 갔는데, 아 저는 이런 스타일을 되게 싫어해요.
어떤 스타일이죠?
좁아.
아, 좁은 게, 네.
내 집이 좁아. 이게 되게 불편해요. 이 게임을 하다 보면.
네.
그러니까 내 집 안이 좁다는 느낌보다 그 내 집이 뭔가 이렇게 나무에 둘러싸여져 있어갖고 앞쪽까지 공간이 뭔가 좁다는 느낌이 있거든요.
네. 아, 네.
이게 사실은 그 뭐라 해야 될까요? 레인지 계열이 아니라 melee attack을 하는 그 근접 공격을 하는, 특히나 오크라는 종족이 근접 공격이잖아요.
네.
그런 좀 종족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자기 본진으로 도망가서 회군하면 나올 수가 없어.
요렇게. 네.
이 좁은 데에서.
저런 곳에서.
예. 쓸데없는 얘기를 했고요. 이제 뭐 공부한 거 있으면 좀 얘기 좀 해주실래요? 테라스 스탠드가 이제 맵이 워낙에 바뀌었기 때문에.
네. 저도 이게 준비한 걸 꺼내려면은 시간이 조금 필요합니다.
네.
네.
그래도 뭐 테라스 스탠드에 뭐 딱 뭐 포인트 이런 거 없나요?
네. 네. 포인트가 제가 조명해온 건 그 말을 들었습니다.
적어온 거 많은데? 네. 네.
3렙 사용 가능 아이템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니까 3레벨 소비 아이템이라고 표현하는데, 예를 들면 뭐 그레이트 힐링 포션이라든지 대마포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네. 그 소비 아이템이 네. 네네. 네. 네네네.
소인한테 들은 건가요?
아, 이거는 이제 그 뭐지? 오크 대 오크전에서 뭐가 중요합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그 셔츠 이 두 개, 네네.
야, 걔, 야, 씨! 걔!
아닌가요? 그러니까 아이템은 기본이고,
아, 이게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누가 뭘 스틸하냐가 중요하다는데 FoCuS가 시작이 좋아요.
네.
경험치 아이템 다 먹었어요. 스트레스입니다.
아까 말씀해 주셨던 가장 좋게 시작해야 되는 그림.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안 하면 FoCuS가 왠지 질 것 같은 느낌.
네.
그런 게 좀 있었어요. 그러니까 FoCuS한테 좀 미안한 얘기인데 이상하게 안 비벼지는 느낌?
네.
이게 있었거든요.
사실 이게 그 말씀을 안 드리려고 했던 게 말하지 말라 그랬거든요.
예. 아니, 왜냐면 진짜 아무것도 몰라요.
알려줬다고. 네.
그러니까 콜린님 있죠. 콜린님. 콜린님 혹시 플레이도 해보셨나요? 이런 이론적인 거 말고?
네네네네.
지금 하면 이겨요. 진짜. 서치님을 하면 내가 장담하는데 콜린님이 이겨요.
<laughs> 지금 옵저버가 끄덕 하신 것 같.
네, 맞아요. 이겨요, 진짜.
그럴 리가 없습니다. 예.
그리고 왜 이게 지금 처치가 좀 잘못 얘기한 게 3레벨 소비형 아이템은 당연히 중요하죠.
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 대마포는 그 4, 4종족 곱하기 4의 경우일 수 있잖아요. 16종족전.
네.
다 중요해요. 3레벨 연구 아이템은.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근데 나나전에서 제일 중요한 거예요.
네. 아, 나나전에서.
예. 이게 나나전은 체력 회복 수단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문엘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초반에 그일라면 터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여기가 쿨러 나오는 걸 패치를 했습니다. 여기가 이제 Frost Armor류가 아니라 High Priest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Inner Fire만 바깥으로 잘 끌어내면 사실 Priest 잡는 거 어렵지 않고 아이템!
이쪽에서 아이템은요, Evasion Talisman.
Evasion Talisman! 사실 저는 아이템을 맞추는 거나 아이템이 뭐 나오는지 얘기하는 거 되게 싫어해요.
네.
왜냐면 그건 되게 기본적인 거니까.
네.
근데 이걸 공부 안 해오면 저도 모르잖아요. 아, 그래갖고 진짜 우선 워크를 컴퓨터에서 지워서 워크는 없고 에디터를 킬 수가 없어요. 아, 진짜로 에디터를 킬 수는 없고. 근데
까는데 얼마 안 걸리거든요.
제가 컴맹이에요.
아, 네.
네, VOD를 보면서 이제 맵의 레벨 아이템 코스, 사나 코스 이런 걸 좀 챙겨봤는데 자, 쿠클로 한번 나와줘야죠!
네. 네. 자, 여기도 아이템.
포커스!
아이템! Regen Ring.
Regen Ring. 사실 Regen Ring이나 Vital 같은 아이템은 Healing Salve를 살 수 있는 오크에게는 의미가 없어요, 거의.
네. 그러면 Evasion Talisman이 낫다.
그렇죠. 근데 풀탱링이랑 Evasion Talisman이 레벨이 2레벨이냐 3레벨이냐 차이뿐이지 동급 취급이에요.
네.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소위는 나쁘다 얘기하겠죠.
아. 네. 선수들 입장에선 좋지 않다.
네, 그리고 저도 그러니까 클러류에 비해서 안 좋다는 거지
네.
A player's forces are under
쓸만하다고 표현하지만
네.
attack.
저도 제일 빨리 팔아요. 이게 희한해요. 사람이
말과 행동이 좀 다르신데요? 네.
그런 것도 있고 이게 사람이 3인칭 시점에서 그런 싸움을 보는 거랑 내가 그 싸움에 말렸을 때랑은 보는 시각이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네. 네.
내가 3인칭으로 봤을 때는 야, 풀탱이도 맞는 입장에서 얼마죠 이러지만 내가 막상 인게임에서 풀탱이 나오면 상점이 먼데 동선이 꼬여요.
아. 네.
근데 그 상점에 들려서 팔고 와. 콜리님은 잘 모르셨지만 제가 이제 아이템을 정리하는 병 같은 게 있어요.
경험치 책 나왔어요.
대박! 여기 아까 콜리님이 지적해 주셨던 3레벨 연구 아이템 나오는 자리거든요.
네.
그리고 그일이나 무적 포션보다 대마포!
자,
무조건 5호전은 대마포거든요.
대마포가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이쪽은 대마포 나왔고요. FoCuS.
FoCuS 좋아요, 오늘. 그러니까 FoCuS가 운은 좋아요, 오늘 게임 보면.
네.
배시!
아이템 죽었어요.
배시가!
소비 마스크.
연구소였거든요.
네, 소비 마스크.
예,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봤어요. 연구소에서는 이제 원래는 앞마당에서 나오던 아이템인데 저 연구 아이템, 사람의 연구 아이템이 근데 연구소로 바뀌었고 용병 캠프에서 그 일류가 나옵니다.
네. 네. 아까부터 플라이 선수.
지금 아이템 운도 되게 좋고, 근데 조금 아쉬웠던 건 뒤에 있는 몹들이 그 bash 같은 걸 때렸어요.
네.
그 스턴 계열로 패시브 스턴인데, 그게 웃긴 게 이 워크래프트 3라는 게임에서는 좀 이상한 버그 같은 게
네네네네네.
A player's
있어요.
어떤 거죠?
그러니까 내가 맞고 있는 grunt가 우리 편을 때리면 몹들도 그 grunt를 안 때리고 내가 때리는 애를 같이 점사해줘요.
forces are under attack.
그러니까 내가 이 grunt가 피가 10밖에 안 남았으면 그 grunt로 다른 애를 때리면 몹들이 걔한테 막 도끼 던지다가도 걔를 안 때리고 옆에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아, 어그로가 풀린다. 네.
그게 웃긴 게 언데드 본진에 보면 막 블랙스타드 이런 게 쏘잖아요.
네.
본 건물에서.
네.
그것도 타겟 변경이 자동으로 돼요. 그럴 정도로 이제 그런 걸 쓰는데, 그게 웃긴 게 뭐냐면 내가 스턴이 걸려 있어도 내가 입력만 하면,
오. 네. 네.
Player's forces
네.
그러니까 내가 움직일 수 없어도 스턴이 걸리고 뭐가 걸리던 내가 다른 걸 때렸다는 입력만 하면 몹들도 그 몹을 봐요.
are under attack.
자, 헬스스톤.
예, 근데 그걸 안 했던 것 같아, FoCuS가.
자, 용병 캠프 앞.
아, 좀 결과, 예. 물론, 안 좋아요, 안 좋아요.
아이템은 비스트 스크롤. 네.
자, 여기도 경험책 나와주는.
마나 스톤
네. 어? 뭐야, 이거 아이템!
2개.
아까 소비 마스크를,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소비 마스크 플라이 선수 아니었나요?
플라이가 먹었죠, 플라이가.
네.
예.
플라이 선수한테 계속 소비 마스크가 갔고,
마나스톤이 약간 반 소비 마스크예요.
저기 이제 마나 재생.
리젠도, 예, 어느 정도 효과가 있고, 거기에 대마포 기능이 있단 말이에요.
네네네. 일석이조 같은 느낌.
그러니까 이 게임을 워크래프트 3가 17년 됐잖아요.
네. 네.
이 게임, 그러니까 이 지금 들어간 이 게임 17년 동안 할 거면 플라이가 유리해요.
네.
소비 마스크가 리젠이 앞으로 한 2035년까지 워크를 하는 게 아니라 이 게임 안에 있을 거면 가끔가다 RPG 게임 하는 사람들 보면 20년 동안 그렇게만 살거든요.
아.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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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리니지 같은. 네.
그러면 소비 마스크가 유리한데 이 게임은 어쨌든 짤막하게 끝나는 게임이기 때문에 소비형 아이템을 두 개 들고 있는 FoCuS가
예. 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지금 3배는 유리하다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진짜 놀랬던 게 고등학교 때 미래전설 했거든요.
네. 네. 네.
그때 그분이 아직도 서버 랭킹 1위더라고요.
20년 전.
20년 전이요?
20년 전에 그 서버에서 가장 유명했던 형이 제가 접속했는데, 근데 제가 그때 18살인데 그 형이 40 중반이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20년 지났는데 아직도 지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네.
60 한 중반 정도 됐을 텐데.
아, 이거를 제가 어떤 말로 넘겨야 될지 모르겠어요.
진짜예요. 리얼, 리얼, 레알. 카피디 형도 같이 시작했거든요. 좀 아쉬운 점은 그 게임을 하시는 분들의 반 이상이 한글을 제대로 몰라요.
네. 한글을 모르신다.
예, 그게 좀 예.
대형 힐링 포션.
아, 이거 지금 여기에서라도 나와야 돼요. 대마포 지금. 지금, 아, 근데 오고 있어요. 대마포 안, 경기 끝날 것 같아요. 대마포 안 나오면 경기 끝날 것 같아요.
여기서
대마포 안, 아, 근데 지금 타겟팅이 벌써 wizard부터 안 잡았기 때문에 이거는 wizard 잡기 전에 상대가 도착하거든요.
자, 타이밍.
포탈 5전 포탈 없으면 경기 끝난 거 아니 이거.
자, grunt 툭툭 때리고.
아니, 포커스가 사실 엄청나게 유리하게 잘한 거 없는데 아이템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유리하기 때문에,
네. 아, 지금 raider가 polymorph 맞아서.
예, 7레벨짜리 저희 wizard가 쓰거든요, hex 같은 걸.
네. 굉장히 굉장히 긴데.
아, 이거 지속력 싸움이 대화가 안 돼요.
아, raider 한기 전사.
빼야 돼요, 빼야 돼요. 서드 chieftain 뭐야 이거!
뒤쪽에 10초 나왔어요.
어쩐지 병력이 너무 없더라. 아니, 단순하게 오브를 끼기 위해서 5호전에서 예전에 박준 선수가 WCG에서 플라이 선수랑 3, 4회전 할 때 오브를 마지막 타임에 예술로 끼면서 역전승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네. 네.
오브를 위해서 포트리스 빨리 간 줄 알았더니 chieftain까지 찍었어요.
자, War Stomp 사용을 하면서
아, 이러면은 chieftain 나오고 오브 끼기 전까지 만나면 안 됐어요.
자, 치프트나체 헥스스톰.
아까 TBCBM 선수가 밴시푸엄 다 준비하고 미리 나갔다 망했잖아요.
네. 네.
사실 이것도 비슷한 케이스인 게 플라이 입장에서는 오브 끼고 chieftain 올 때까지 안 싸우는 게 베스트거든요.
아. 근데 포커스가 기가 막히게 뒤를 잡았고,
아, 그래도 진짜 플라이는 플라이다. 대패할 줄 알았는데.
자, hex 타이밍에 어디까지 때릴 수 있죠?
네, Wind Walk가 있고 raider ensnare가 한 개가 있어서 아마 힐링 포션류를 하나 건네주지 않을까요?
네. 자, hex 한 번 더. 자, 데미지, 데미지.
자, Wind Walk 상태라.
Healing Wave. 네.
자, 아, 센스! 진짜 명장면.
아.
CC기를 걸 수 있는 raider가 두 마리가 있는데 왼쪽 게 먼저 썼고 오른쪽 게 뒤늦게 썼죠.
네. 오른쪽 게 나중 쓰니까
왼쪽 거에다 hex 건 거예요. 아, ensnare 건 거예요.
못 오게. 네.
왜냐면 왼쪽 게 쿨 타임 거의 다 왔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러니까 선수들이 단순하게 상대가 CC 거는 거를 CC를 거는 게 아니라 어떤 애가 먼저 CC를 걸었는지까지 머릿속에 계속 기억하고 있는 거죠.
네. 쿨 타임을 다 계산하고 있다.
그렇죠, 그렇죠. 왜 제가 맞아. 저 진짜 경기 챙겨보면서 진짜 레알 놀란 게 하나 있어요.
어떤 거죠?
이 경기 약간 조용해지면 말씀드릴게요. 우선 교전 중이니까.
네네. 네, 교전 중. 자, 블레이드 마스터가 계속해서 푹푹 찌르고 있고, 지금 이제 아이템 차이를 보여주는 거죠.
네.
섀도우 헌터는 아까 mana를 다 썼고, 네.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라 좀 전에 도망갔던 게 플라이잖아요.
네.
근데 먼저 덤벼요?
배후를 잡았어요.
아니 좀 전에 도망갔던 게 플라이.
포도비스트 한 마리 전사했고,
와, 플라이 진짜 미쳤. 공격 본능이.
자, 레이더 한 기는 잘리긴 했는데,
아, 요새 제 핸드폰이 약간 오래돼가지고 계속 가로 본능처럼 이렇게 화면 돌아가거든요.
네.
공격 본능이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도 뒤쪽에 꽤나 많은 병력을 대기하고 있는 포커스이기 때문에, 자,
아, 사실 근데 FoCuS 선수가 이 교전을 지면 안 되는 게 플라이 선수가 포트리스 준비하면서 갖춰지기 전에 이미 대패를 했던 교전에서 이득을 봤기 때문에 이건 포커스가 지면 안 되거든요, 원래는.
네. 그런데 뒤로 빠지고 있습니다.
와, 플라이 공격력 진짜 10이에요, 10.
몰빵.
10이에요. 공격력 10이에요.
전투 들어가기 전에 이제 옵저버 분께서 이제 섀도우 헌터의 마나 아이템을 다 소모를 했다.
와, 아니 격투기에서도 보면 자기가 급소 같은 데 맞아서 명치 같은 데 맞아서 막 움츠러들다가 상대 들어오고 카운터 펀치 날릴 수 있잖아요.
네. 네. 네네네.
그런 느낌이어서 포커스가, 아니 그 플라이가 분명히 좀 전에 겨우 뺐거든요.
아.
좀 전에 겨우 뺐는데 <laughs> 상대가 등을 보이니까 그 꼬리 잡아요.
바로 태세 변환해서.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물론 mana potion이라는 거 다시 정비해서 사왔지만, 아, 이거 FoCuS 선수가 시간 가면 불리해져요.
네.
왜냐면 FoCuS 선수 지금 본진 볼까요? 포트리스 눌렀다고 하더라도 아마 포커스는 오브를 끼는 거지 서드 chieftain은 생각하지 않을 거예요.
그쵸. 오브 꼈죠.
왜냐, 이게 왜 그러냐면 오크 대 오크전에서 서드 chieftain을 쓰는 경우가 포트리스를 가는 케이스에서도 10%밖에 안 돼요.
네. 10%.
그러니까 포트리스를 가는 것도 오전은 동족전이라서 되게 위험하거든요.
서로 멀티 던지고.
근데 chieftain까지 뽑았다는 얘기는 만약에 저 chieftain이 단순하게 2렙만 찍어도 우리가 사기다 사기다 표현하는 Endurance aura를 장착하는 거잖아요. 아이템을 주었으면 대박나는 아이템 아니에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네.
오크에서 보기 힘든 아우라인데 어쨌든 2렙만 찍으면 그 아우라를 장착할.
경험치 책!
이거 FoCuS 이거. 지금 싸우면 포커스가 지는데 그런 포커스도 서드를 생각해야 되나요?
네.
이게 손이 안 꼬일라나? 안 써보던 5호전에서 안 써보던 거라. 포커스가 3영웅을 못 쓰는 게 아니라 5호전은 5호전만의 그 컨트롤의 그 패턴이라는 게 존재하거든요. 그런 패턴 속에 chieftain은 포함되어 있지 않단 말이에요. 웬만하면. 그럼 사람이 사람인지라 손이 꼬일 수밖에 없는 건데 포커스가 만약에 이 게임을 비슷한 그림으로 가져가서 호수비를 하려면 어쨌든 포커스도 상점도 짓고 chieftain이 필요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chieftain이 좋던 나쁘던 남이 있는 건 나도 있어야 된다?
따라가야 된다.
이런 느낌?
같은 동족전이기 때문에.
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우선은 그 이전에 상대가 러쉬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이 레이더 인스나가 세 방밖에 없어서 잡기는 어려워요.
자, 잡기는 어려운데 hex로.
네.
자, 블레이드 마스터 뒤쪽으로 빠져나가고요.
자, 오브가 첫 타에 탕 터지면
305 이렇게 뽑고 하니까 약간 느낌이 예전에 로도님이 쓰던 그 온리닥터 빌드 이런 거 있어요.
네.
그러니까 3영웅을 기반으로 병력은 그냥 거들 뿐 이런 느낌이 있어요.
네.
예를 들면 나오전에 나엘이 탈론 메스탈론으로 이렇게 사이클론 띄우잖아요.
네. 네네.
하지만 중요한 건 사이클론일 뿐이지 뭔가 다 일을 하는 건 3영웅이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쵸.
지금 약간 오크 플라이 선수의 병력을 보면, 그러니까 지금 FoCuS 선수의 병력은 그냥 병력의 힘도 있고 영웅의 힘도 있는 그런 느낌이라면, 플라이 선수의 병력은 마치 제가 좀 전에 나열했던 그런 전략들처럼 3영웅의 모든 힘을 약간 실은 느낌이에요 지금.
네.
예,
아. 포커스가 밸런스형이면 플라이 선수는 지금 영웅 쪽에다가 힘을 더 실었다.
그렇죠.
네.
근데 사실은 플라이 선수의 이 모양새는 정석은 아니죠. 정석이 아니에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서로 5호전에서의 정석에서는 조금 비껴나간
아 근데 플라이 선수 인구수가 67인데 안 깼어 50? 뭐 타우렌 준비하는 거야? 뭐야 이거? 아니 왜 돈이, 아니 아까 멀티를 던지는 타이밍이나 이런 게
오브.
플라이 선수가 이 병력 그대로가 지금 꽤 오랜 시간 있었거든요?
네.
근데 왜 이렇게 돈이 없지?
자, 싸움 열립니다.
50대 70 병력이에요.
워스트.
아니 아무리
육안으로 봐도 뭔가 좀 경험치 책적이 남아있는 거 슬쩍 주워먹고 뒤로 도망.
그러니까 유닛을 준비했으면 그 유닛이 나왔을 때 싸워야 되는 거고, 멀티를 하고 인구수 50 유지를 했으면 그 세금 안 낸 만큼 돈을 썼을 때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네. 네.
50 세이브 중인데 플라이가 덤빕니다.
자, 지금 마스터 플라이 선수의 워커들은 master up되어 있어서
아 레이더가 아직 남아있어서 공짜로 회군 못해요. 뭔가 줘야 돼요.
코드비스트 잡으면 섀도우 헌터 5레벨.
아 그렇죠. 플라이가 아무리 지금 좋은 교전컨을 보여준다고 하더라도 양의 장사 없죠.
네.
50대 70은 말이 안 되죠.
그렇죠.
Chieftain 1레벨짜리가 인구수 20을 커버할 순 없죠.
자, 그런데도 안 빠지고 여기서도 교전을 한다고요?
아 이거 FoCuS 입장에서는 플라이의 과감한 선택이 진짜 thank you예요.
네. Thank you. 자, 3레벨 힐링 웨이브입니다. 따뜻해요.
그러니까 저런 무대포 정신을 가지고 있는
샤먼.
불러들었어. 뭘 준비하고 있었던 거예요.
네, 뭔가 해보려고.
그러니까 왜냐하면 56지를 병력이 너무 오랫동안 있었어요.
네.
삼영웅의 딱 그 병력 구성이 아 이거 약간 TBCBM 느낌인데요. 요새 중국에서 이게 약간 그 우리가 딱 아쉽게 탈락하면 아차상 이런 거 주는 것처럼 뭐 준비상 이런 거 주나요?
<laughs> 자, 블레이드 마스터, 블레이드 마스터. 네.
예, 뭔가 여러 가지를 시도해봅니다. 중국 선수들이.
네.
자, 한 방에 사라졌고.
에, 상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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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점. Healing scroll, healing scroll, healing scroll. 제발 힐링.
있는데, 있긴 한데, 이제 썼고요.
근데 파란색 병력이 피가 다 80% 이상이에요.
네. 뭐, 잡긴 했나요, 지금?
불만 잡혀요, 불만 잡혀요, 불만 잡혀요.
블레이드 마스터, 전사!
아, 역시 야, 질보단 양이다.
타우렌까지, 타우렌 집탄까지! 그렇죠.
상대가 서드가 있고 정말 다양한 뭐 샤먼이라든지 이런 걸 준비했지만, 에, GG.
GG. 정석은 정석인 이유가 있다.
그러니까 왜냐면 FoCuS 선수가 아무리 포트리스를 늦게 갔다고 하더라도 FoCuS 선수도 포트리스 아까 눌렀고 그 비싼 600원짜리 Tiny Great Hall도 같이 던졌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면 포커스가 인구수 67까지 끌어올릴 동안 아무리 돈을 막 이상한데 무슨 홈쇼핑 이런 거에 돈을 쓴다고 하더라도 60병력은 나와 있어야 되는데 거의 한 5분 넘게 그 50병력, 3령 포함한 50병력이 계속 우왕좌왕하고 있었거든요.
네. 충동구매해도.
그래갖고 아, 이게 자신감인가?
아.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좀 아니란, 예, 너무 조금 포커스를 무시한 게 아닌가.
과했죠. 네.
상대가 오크에서는 지금 넘버 3인데 그 FoCuS 선수를 너무 안일하게 생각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